안녕하세요. 사장님 안 계세요?
네.
한 가지 여쭤보려고 하는데 7401동 2202호거든요. 만약에 내놓으면 얼마 정도 팔려요?
집을 판다고?
예.
이게 안 못 팔잖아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경매훈련소 조코치입니다. 요즘 현장 임장을 자주 다니고 있는데 날씨가 상당히 좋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비가 올랑말랑 계속 그러는데요. 여름이 되면 이제 장마철이 좀 더 심해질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래도 날씨가 시원하기 때문에 임장 다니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오늘 여기 현장이 또 어디에 나와 있는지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겁니다. 여기는 이제 경기도 하남시 학암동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 위례죠. 위례 신도시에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요즘에 내 집 마련하고 싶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내 집 마련하기 위해서 여기저기 아파트 임장을 하실 텐데요. 아파트 재테크를 하시는 분들과 또 경매 투자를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사실 포인트가 다른 투자 방법으로 진행을 하고 있죠. 왜냐하면 부동산 경매 같은 경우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아파트 재테크 갭 투자보다는 조금 더 윗선에서 움직일 수 있다, 그런 장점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보러 온 경매 물건 같은 경우는 신혼부부들이나 또는 내 집 마련을 하고 싶은데 좀 부담 가지 않는 선에서 할 수 있는 그런 경매 물건을 보러 왔습니다. 일단 설명을 드리면 소형 평수예요. 소형 평수는 가격이나 아니면 평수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부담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경매로 낙찰받을 수 있는 물건이기도 합니다. 이제 곧 7월부터 스트레스 DSR 시행이 됩니다. 그러면 대출이 적게 나오겠죠. 대출이 적게 나오면 내 집 마련하고자 하는 사회 초년생 분들이 매수를 하고 싶어도 못하는 상황이 오게 됩니다. 하지만 경매 같은 경우는 80%, 90%까지도 대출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 DSR 시행이 된다고 하더라도 그런 부분들을 배제시키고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경매 투자는 꼭 배워보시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이렇게 또 아파트를 보러 온 이유 중에 또 하나, 여러분들이 이 물건을 보시고 입찰을 도전해 보셔도 되겠지만, 일반적으로 경매 유튜브 채널에서 많이 나오는 너도 나도 좋아하는 그런 물건들은 경쟁이 어떻죠? 경쟁이 심하잖아요. 요 물건 같은 경우는 시세 조사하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그 이유가 일반 매매 물건이 하나도 나와 있지 않아요. 그래서 현장에서 부동산을 통해서 꼭 알아봐야 되는 그런 물건인 만큼 이 물건을 예의주시하면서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경매 물건 사건 번호부터 좀 말씀드릴게요. 2024 타경 2632번입니다. 경기도 하남시 학암동 7401동 2202호입니다.
위례 로제비앙이라는 아파트고요. 감정가는 8억 2,200만 원에서 현재 2차 진행 중인 금액 5억 7,540만 원에 진행 중입니다. 대지권은 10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14.1평입니다. 소형평수 방 2개짜리 물건이에요. 감정가가 지금 조금 높게 잡혀 있는 것 같아요. 감정된 시점이 중요한데요. 감정된 시점이 2024년 5월 20일에 감정이 됐습니다. 감정된 시점이 가격 상승이 오름세로 갔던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감정가가 더 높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감정가가 시세가 아니다라는 말씀을 늘 드립니다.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위례숲 초등학교가 바로 옆으로 붙어 있고요. 그리고 버스를 바로 앞에서 타고 한 10분 정도 나가면 5호선 마천역이 있어요. 이 물건 시세 조사가 중요한 만큼 오늘 한번 잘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단지는 총 6개의 동으로 나와 있어요. 우리 동 같은 경우는 7401동입니다. 입구 초입에 있어요. 안쪽이 아니기 때문에 단지 상가뿐만 아니라 프라자 상가가 바로 전면으로 있어요. 프라자 상가에는 뭐 학원, 병원 이런 여러 가지 뭐 인프라가 다 구성되어 있죠. 그런 만큼 로얄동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층수가 24층 중 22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층수도 굉장히 좋습니다. 사실 저에게 자문을 구하려고 연락 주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근데 이런 게 있어요. 경매 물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투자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려도 공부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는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해도 돈이 되는 이야기, 중요한 얘기를 하더라도 그거를 받아들이지를 못해요. 그래서 사람들은 기회를 놓치곤 하죠. 그래서 항상 공부를 해보시라는 거예요. 공부라는 게 뭐 앉아서 하라는 게 아니라 부동산 경제, 부동산 재테크, 정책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계속 꾸준하게 공부하면 이런 물건들을 좋은 금액으로 매수할 수 있습니다. 낙찰받을 수 있다는 거겠죠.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동이 7401동입니다. 22층 2호인데요. 현재 저희 경매 물건 이 동이 6개 동 중에 입구에 있는 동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와보시면 이렇게 프라자 상가를 모두 이용하기가 편합니다. 초등학교 자녀분을 키우는 그런 세대원분들 같은 경우는 거리가 너무 멀면 걱정되시잖아요. 또 찾길도 있는데. 그런데 지금 바로 내려오자마자 나가면 병원, 학원 다 있습니다. 바로바로 이용할 수 있어요. 여기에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면 괜찮거든요. 내가 살고 싶다는 건 내가 나중에 매도를 하고 싶을 때 부동산에 내놓았을 때 다른 매수자들도 내 물건을 사고 싶어 하면 그 물건은 팔리는 물건이에요. 근데 내가 봤을 때 너무 안 좋다 그러면 남들이 보기에도 좀 그렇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뭐 리모델링이나 여러 가지 이제 포인트를 바꿔서 또 매도를 하는 방법이 있겠죠. 그래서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지금 22층인데요.
아, 괜찮습니다. 입구도 되게 깨끗하네요. 이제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면 쉽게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이럴 때는 방법이 있죠.
경비실 호출 중입니다. 공동 현관문이 열립니다.
네, 이렇게 당당하게 누르시면 됩니다. 2202호예요. 근데 여기는 지금 스마트 포스트 박스, 우편함, 택배 그렇게 되어 있고요. 확실히 2021년에 준공된 아파트예요. 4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1층에 어린이집도 있네요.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은 어린이집으로 바로 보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축 아파트들은 이렇게 전광판이 아날로그로 되어 있지 않고 스마트하게 되어 있습니다.
문이 닫힙니다.
지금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기 때문에 좀 조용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층에 지금 3개의 호실이 있고요. 2202호는 지금 소유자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따님을 키우는 그런 세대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보면 공용 부분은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불편사항이 없어 보이고요. 우리가 아파트 임장을 오게 되면 보셔야 될 게 이제 송달문 있죠. 그런 송달 우편들이 이제 문에 덕지덕지 붙어 있으면 안에 소유자가 이제 잠수를 타거나 도망가 있거나 연락이 두절됐다거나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항상 입찰하실 때 강제집행까지 하셔야 된다는 생각으로 이 강제집행 비용까지 넣어서 입찰가 산정하셔야 됩니다. 그런 부분을 위해서 현장을 와보는 거예요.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그럼 다시 내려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문이 닫힙니다.
지금 이 물건 같은 경우가 미납관리비가 체납이 없어요. 그래서 미납관리비 체납이 없다는 건 명도가 어렵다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좀 많이 밀려있는 그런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어려운 상황이 꽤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명도의 좀 난이도가 조금 더 올라간다. 제가 경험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부동산 가서 해당 아파트에 대한 내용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으로 한번 가보시죠. 이제 공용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오니까 바로 앞에 상가가 이렇게 있네요. 좋습니다. 근데 입구가 특이합니다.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누르니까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나오면 되겠죠. 야, 근데 이제 부동산을 가봐야 되는데 저기 단지 내 상가 부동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 계세요?
예. 예.
아, 한 가지 여쭤보려고 하는데 7401동 2202호거든요.
네.
만약에 내놓으면 얼마 정도 팔려요?
집을 판다고?
예.
이게 안 못 팔잖아요.
이게 지금 임대 아파트인가요?
예.
아, 그래서 안 나온 거구나.
할 수 없어요. 지금 뭐 잘못 알고 계시는데 이거는 한 번 세는 줄 수 있는데 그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네.
전세 줬다가 자기 들어와야 돼.
이거 임대 아파트잖아요. 그죠? 그럼 임대 아파트 분양을 받아서 들어오신 분들은 그냥 다 전체 임대로 들어오신 건가요? 네.
분양이 되는 임대예요.
그래서 분양을 받아온 분들이 계실 수 있잖아요.
분양을 받았는데 매매를 할 때 자기가 거주기간이 채워져야 돼요. 의무 거주기간이.
아, 들어와서 바로 못 팔고.
예.
그러면 그 의무 거주 기간이 얼마나 돼요? 지금 4년 차잖아요.
내년 8월인가 9월까지예요.
내년 8월이나 9월까지면 2026년 8월, 9월. 한 1년 정도 남았네요. 1년 2, 3개월 정도 남았고, 그리고 거주하고, 그 다음에 팔 수 있잖아요.
예.
아니, 왜 그러냐면, 이제 여기 경매로 하나가 나왔어요. 7401동이.
근데 이게 무척 골 아픈 거예요. 뭐냐면은 여기서 만약에 1억이 남았어.
네. 네.
그러면 저 7천만 원은 그 주인이 가져가고 3천만 원은 조건부로 국가에 내야 돼요. 복잡해요.
그리고 지금 한번 유찰이 되긴 됐어요. 그래서 한 5억 중후반 이렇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여기,
5억 중반에 받는다 그래도 별 저건 없어요.
네.
워낙 평수가 적잖아.
봐요.
9평이나 18평 되는데 5억 9천에 받아가지고 5억 취등록세 내고 그럼 별 재미있는 물건은 아니야.
네. 네.
매매가 안 됐으니까 알 수가 없는데 가격은 그냥 나온다면 한 6억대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요. 5억대에서 유찰이 되면 또 더 떨어지잖아요. 지금 제가 입찰한다는 게 아니라 더 떨어지면 고금액대 입찰하면 괜찮잖아요.
괜찮아요.
4억대는.
예, 그건 괜찮아요. 지금은 그 사실 입찰 볼 필요도 없어요. 자기가 마진이 생겨야 되는데 그런 게 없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관리사무실 한번 가볼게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 일반 매매가 하나도 안 나와 있는 이유가 이제 임대 아파트로 처음에 분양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임대 아파트로 나왔기 때문에 매물이 없고 실거주 조건이 있는데 그 실거주 조건이 5년 정도 되나 봅니다. 그래서 2026년 뭐 8월, 9월 거주를 한 이후에 매도를 해야 된다고 해요. 근데 이런 자세한 내용은 부동산에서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관리 사무실 가서 제가 한번 물어보려고 합니다.
여기 7401동 2202호가 지금 경매 물건으로 나왔거든요.
네. 1동. 네, 아, 네, 네.
아시죠? 근데 여기 아파트가 임대 아파트잖아요.
아니요, 혼합입니다.
혼합이에요.
네.
그래서 부동산에서 제가 물어봤는데 혼합이니까 나온 거거든요. 임대 들어가 있는 것도 있고 분양받은 것들도 있을 거고.
네.
그래서 혼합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말하는데 계속 뭐 분양 제대로 받은 거잖아요.
쪽 2202호는 분양세대예요. 네. 네네네.
그쵸? 그래서 이거는
임대는 나올 수가 없죠. 경매가 LH가 주인인데.
그러니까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했는데 모르셔갖고 못 팔아요 막 계속 말씀하시길래.
네. 쪽 부동산이 우리 아파트를 잘 모르는 데가 많아요.
몰라요?
네. 밑에 남자분이신가 보다.
네.
네.
그래서 제가 딱 봐도 이거는 LH면 당연히 거기서 매입을 하거나 못 나오는 건데 어떻게 이게 경매로 나와요?
맞아요. 네.
돈 내고 갖고 왔으니까 가압류 걸고 근저당 걸겠죠.
네. 맞아요. 분양세대 맞아요.
미납관리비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저희가 납부는 다 하셨어요.
아, 그래. 이건 실거주 요건이 그런 건 특별하게 없는 거고 그냥 분양 세대네요, 이거는.
네. 분양세대인데 실거주가 처음에 저희 5년은 살아야 돼요.
아, 5년은요?
본인이.
알겠습니다.
그리고 대출 받으실 때 아마 대출 조건이 조금 좋으셨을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그거 말고는 따로 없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위례 로제비앙 아파트 임장을 마무리했습니다. 이 아파트에 대한 총평을 정리를 좀 해드리자면, 부동산에서도 이 아파트에 대한 내용을 잘 알지 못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아파트가 일반 매매로 나오지 않은 이유는 이 아파트는 임대 아파트예요. 근데 전체가 임대가 아니라 임대랑 분양형, 그러니까 혼합이 되어 있는 그런 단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대로 들어가 있는 분들은 임대로 들어가 계시는 거고, 분양받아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분양을 받은 거예요. 그런데 아까 전에 부동산을 가보니 이 물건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잘 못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관리 사무실 가서 자세히 물어보니 이 아파트는 혼합형이고, 혼합형 중에서도 해당 물건 같은 경우는 분양을 제대로 받은 그런 세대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낙찰을 받아도 별 문제는 없어요. 하지만 뭐가 있냐면 5년 실거주 의무가 있다라고 합니다. 이 아파트가 준공이 2021년 9월에 준공이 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5년 실거주 요건이면 2026년 9월까지는 거주를 해야겠죠. 그래서 그 이후에 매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이런 물건을 보러 오실 때는 어떻게 투자해야 될까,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대출은 잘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감정평가, 그러니까 감정가가 워낙 높게 되어 있었기 때문에 사실 이 아파트는 대출 받는데 어려움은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지금 시세 같은 경우는 이게 소형 평수예요. 지금 2차 진행 중인 금액도 5억 7,540만 원, 낮은 금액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유찰을 바라보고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내년에 이 물건이 일반 매매로 나오게 된다면 한 6억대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한다고 합니다. 지금 가격도 사실 아주 높은 가격은 아니에요. 주변에 이런 소형 평수 아파트가 시세 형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알아보시면 되고요. 이 주변에는 대부분 대형 평수예요.
대형 평수 위주로 있기 때문에 시세조사가 어느 정도 예측은 해야겠지만 앞으로 신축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상황에서 신축 아파트의 프리미엄 그런 것들을 좀 예상을 해보고 입찰을 준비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최저가가 높다라고 예상이 들면 한 번 더 유찰을 시켜보고 3회차에 들어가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게 로얄층의 로얄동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일반 매매로 다 전환이 됐을 때 그때 나오는 그런 물건들이 6억 5천만 원 이상 나올 수 있겠다라고 판단이 들면 최저가에 나왔을 때 2차에 조금만 더 넣어서 낙찰을 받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리지만 결국에는 본인의 판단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임장을 한번 와보시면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늘 말씀을 드리고 저희 교육생분들에게 가르치는 것이 무엇이 있냐면, 항상 임장을 할 때 되게 까다롭고 어렵게 생각하시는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 어렵다는 것은 곧 나한테 경쟁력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조사를 잘하면 그 부동산은 내가 우선권이 쥐어질 수 있는 거고요. 내가 임장할 당시에 그 물건에 대한 여러 가지 피드백이 너무 좋은 얘기를 해주시잖아요. 그러면 아, 임장이 잘 됐다라고만 생각할 게 아니라 다른 분들에게도 그렇게 이야기해 줬기 때문에 경쟁이 조금 올라가겠다. 그럴 경우에는 입찰가가 조금 높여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최종 결론은 그겁니다. 지금 2차 진행 중인 금액은 앞으로의 나올 시세보다 아주 저렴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로얄동 로얄층으로 보여진다. 그리고 인프라가 나름대로 괜찮다. 미납관리비는 없다. 이런 여러 가지 부분이고요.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고 그러신다면 한번 임장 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임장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6월부터는 전업 투자도 가능한 그런 커리큘럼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내가 경매로 수익을 내서 그리고 전업 투자로 꾸준하게 진행하고 싶다라는 분들은 한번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매 제대로 배워서 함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